전부 뭉개주겠어. 침입자를 침입자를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
위기 상황.
죽는 게 소원. 공포에 몸서리쳐라! 감히 가로막는 거냐? 맹세의 자유. 내 부름에 응답하라.
오너라. 숨을 끊어주마.
집중해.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끝까지 나가선다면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
위기 상황이야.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선사할 것은 파멸뿐. 헛되구나.
어? 네가 내 상대냐? 이번 쇼의 주인공은 바로 나라고!
어리석군. 이곳에 빛은 없다. 있는 건 절망과 미련뿐.
음미할 시간이다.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각오는 됐냐?
전부 뭉개주겠어. 침입자를 처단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하!
발악은 끝났나요?
여왕님 등장! 여왕님을 무시하지 말라고!
위기 상황이야.
복수해줘. 내 맘始めます。 아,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지금입니다. 내게 맡겨줘요. 네가 내 상대냐? 넌 장난감일 뿐이야.
아, 덤빌 거야?
녹아버려라! 악몽 속으로. 각오는 됐나요? 실례지만 엄벌을 내려야겠군.
방해하지 마세요. 우리의 인형극이 막을 내릴 때가 왔군요.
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
얘들아, 준비해.
주문은 결정했어?
날 재밌게 해봐. 아무것도 모르면서
죽는 게 소원. 야홍을 끝내지. 감히 가로막는 거냐? 모두 진다. 너희를 처형하리라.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おとなしくしてね。
예상했던 반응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모두의 염원을 담아 난 승리할 것이다.
아니, 승리해야만 해.
콧대를 꺾어주지. 잘 봐도 촌뜨기. 이게 바로 클래스의 차이.
무능하고 어리석.
見ててくれたの？精霊の加護。
뭘 원하는 걸까요? 절 이해할 마음이 없는 자들 납득시킬 필요는 없죠.
방해하지 마세요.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운 따름이에요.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각오는 됐냐? 전부 뭉개주겠어. 心配しないで。
두려움에 떨고
위기 상황이야. 복수해줘.
죽는 게 소원이야. 처형의 시간이다. 감히 가로막는 거냐? 맹세의 잔이여. 내 부름에 응답하라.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ここ。
끝장낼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네가 내 상대냐? 넌 장난감일 뿐이야.
발악은 끝났나요? 어리석군요. 끔찍할 정도로.
두려움에 떨고 있군.
얘들아,
폴리티아가 더 풍요로워지겠군요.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축복이 함께할 거예요.
걱정 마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당신은 제 도시에 필요하지 않아요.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문은 열리지 않아요. 당신은
두려움에 떨고 있건. 기회를 주지.
응?
겁대가리 없는 녀석. 자본의 힘을 보여주겠어.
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
外しませんよ。
レムが宙を下します。
무능하고 어리석 처형의 시간이다. 두려움에 떨고 있건. 모두 진다. 너희를 처형하리라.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야!
위기 상황이야.
어쩌면 좋으려나. 지원해주세요.
잘 가라.
시간을 낭비할 순 없어요.
レムがお相手します。はあ。やあ。
죽는 게 소원이야.
콧대를 꺾어주지. 넌 장난감일 뿐이야.
얘들아, 준비해.
감히 가로막는 거냐? 서둘러라.
잘 가라고. 나 바로 이게 다냐?